네, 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287 TV. 자, 오늘은 어떤 뉴스로 준비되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하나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첫 번째 뉴스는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 완화입니다. 네, 정부가 얼마 전에 발표를 했었습니다.
네, 사회적 거리두기 지금까지 2단계여서 조금 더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다 이렇게 이야기도 했었고, 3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약간 2.5단계도 잠깐 두었었는데 이번엔 1단계로 낮아졌습니다.
네, 수도권 제외로는 전면 1단계고요.
예.
수도권 포함해서 생각하면 1.5와 1 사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단계 어떤 게 제한이고 어떤 게 허용되는 겁니까?
일단 1단계로 내려갔을 때 가장 큰 제한적 요소는 일단 우리가 방문 판매하는 업소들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찾아가서 화장품을 팔던지 아니면 다양한 찾아가는 설명회 같은 포함하는 다양한 형태의 직접 판매 홍보관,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찾아간 사람들이 홍보해서 판매하는 직접 판매 홍보관 등이 이번 규제에는 여전히 금지로 남아있고요. 그 외의 지점에 대해서는 제한적인 허용의 형태로 다 풀어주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알게 되었던 음식점, 워터파크, 아니면 대형학원, 예배, 프로야구, 축구, 아니면은 콘서트, 학술행사장 같은 다양한 행사장들이 됐고요. 클럽, 노래방, 아니면은 뷔페, 스탠드, 공연장, 그리고 실내 집단운동 같은 사실상 거의 모든 행동에 대해서 제약이 풀렸습니다. 다만 사용자의 수에 있어서 그리고 그러한 제약에 있어서도 여전히 마스크는 기본 수칙으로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거의 대부분이 다 풀렸다라고 보아도 될 것 같죠. 왜냐하면 150제곱미터 이상의 음식점이면 한 50평 미만 정도 되는 건데, 저희 소상공인들 운영하고 있는 음식점들 그 정도 규모까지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죠?
네네. 전면적으로 하지만 다만 문제가 생긴 거는 방역수칙에서 의무 범위, 우리가 다시 QR코드나 아니면은 거리두기 아니면 마스크 쓰기, 그리고 자리 간에 사람 몇 명 이상 모이지 않기 등 다양한 규칙은 여전히 준수해야 됩니다만 영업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정부 입장에서도 고민은 많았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내수경제가 이 강화된 사회적 거리 두기로 인해서 많이 위축된 상황이었었고, 더 이상 이게 방치할 수는 없는 상황이다라는 판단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여하튼 코로나가 완전 종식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또는 백신이나 치료약이 개발된 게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사회적 거리 두기에 준하는 내부적인 그런 지침은 만들어서 준수해야겠죠.
네, 맞습니다. 특히나 또 이번에 가장 큰 변화는 아마 학부모분들이실 텐데요. 자녀분들이 이제 등교를 곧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19일부터는 학교 인원의 등교를 3분의 2까지 완화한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또 오전반, 오후반 형태로 해서 전면 등교가 시행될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특히나도 학교가 이건 선택하는 문제긴 합니다만 이를 통해서 학부모님들의 생활에 있어서 가장 큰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부모님들뿐만이 아니라 대다수의 직장인들을 포함해서 이번에 1단계 완화된 것이 좀 더 사회의 활력이 좀 이렇게 불어날 것 같다라는 건 생각을 함과 동시에도 불구하고 이 코로나가 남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또 자신을 위한 예방이 더욱더 중요한 시기이니 그전과 같이 마스크와 부득이한 경우의 모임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자제해 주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독감하고 착각되실 수 있더라도 항상 검사는 받아보시는 게 조그마한 기침, 감기 혹은 발열 등 다양한 현상이 있으면은 그 전에 꼭 검사를, 아닌 것 같아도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뉴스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북한이 10월 10일 첫 야간 열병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에 신형 전차 장갑차가 공개되었고요. 신형 방사포도 공개되었으며 특히나도 이번에 신형 탄도미사일이 공개됐습니다. 이번에 특이할 점으로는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이 이번 열병식에서 나왔다는 게 보여졌고요. 그리고 나서 특히나도 이번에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눈물을 보이면서 주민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주민들 친화적인 반응을 많이 보였던 것과 그리고 대남 제스처를 취했다는 게 좀 특이할 점이었습니다.
네. 왜 10월 10일인가요?
10월 10일이 당 창건일이라고 해서 그래서 십십절이라고 하면서 북한 사람들이 당이 원수지 않습니까?
네.
국가가 먼저가 아니라 당이 먼저인 국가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경사적인 날이다라고 해서 십십날 보통 많이 하곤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국군의 날하고는 좀 다른 거네요.
네, 다른 개념입니다.
네.
다만 우리 국군의 날과 70년 행사 때도 저희 야간에 하지 않았습니까? 국방부 앞에서 저희가 전쟁기념관 앞에서 저희가 야간에 대통령이 모이면서 다양한 행사들을 벌이곤 했는데요. 이 날도 역시나도 야간을 했다는 것 점에서 70년 행사와 대비되는 게 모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뉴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대학 교수들이 의대생을 대신 사과했다는 뉴스입니다. 네, 대학 교수분들께서 의대생을 대신해서 의대생 시험을 다시 재시켜달라, 그들은 잘못했으니까 좀 선처를 해달라라는 식의 대국민 사과를 했는데요. 정부는 의료계가 단체 행동을 하지 않겠다는 약속 및 국민의 동의가 없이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의료계에서는 2,700명의 의사 배출이 늦어지거나 아니면은 5년간 의료 붕괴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고 우려하는 목소리들이 많았습니다. 다만 여론이 지금 냉랭한 걸로 봤을 때 앞으로는 좀 힘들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네, 의대생들 국시 거부했을 때 대학 교수님들 지지선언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지지선언 하셨던 교수님들은 사과하는 것은 맞겠으나 그걸 의대생들의 대신으로 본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 어불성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 뉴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모두 네이버를 쓰죠. 아이디가 하나씩 있을 정도로 네이버가 확산되는데요. 이번에 공정위에서 네이버 알고리즘 조작 문제 관련해서 징계를 하겠다는 방침을 밝혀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알고리즘인가요? 검색 알고리즘인가요?
네, 검색 알고리즘입니다.
네.
기존까지 네이버는 단순 알고리즘 개선이다, 그리고 검색에 있어서 알고리즘으로 했기 때문에 사람 조작이 없었다는 입장이었는데요. 이번 공정위를 통해서 그전까지의 해명이 무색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타사에게 좀 불이익을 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소개도 좀 듣고 대충대충 가르쳐주고 해서 자사만 좀 더 우대하는 형식의 정책을 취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네이버만의 문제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그래서 알고리즘을 조작하면 그게 네이버한테는 어떤 이득이 되는 건가요?
네이버에 이득이 되는 거는 자사에 있는 쇼핑몰 입점하신 고객들, 그런 사람들 아니면은 또 자기 검색에 있어서 자기 상품들이 우선적으로 떠오르고, 말을 들자면은 유튜브도 있고 아프리카 TV도 있고 다양한 곳에 있는데 먼저 네이버 TV에 있는 게 먼저 올라오는 그런 식으로의 형태로 변하게 된다고 합니다.
네, 어쨌든 공정 경쟁을 모토로 하고 있는 자본주의 시장 경제가 이러한 조작의 것으로 좀 휘말리게 된다고 하면 누가 믿고 이런 물건을 판매하거나 하겠습니까? 좀 철저히 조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뉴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다음 뉴스입니다. 우리 모두 택배를 기다리곤 합니다. 택배 오는 게 굉장히 우리도 하루에 저는 일주일에 한 개 이상은 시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택배 기사분들과 계속 연락 주고받는 경우도 많아서 문자가 엄청 쌓이곤 했는데요. 이번에 뉴스에 따르자면 택배 노동자분들의 과로사가 많다고 합니다.
네, 이 과로사의 원인은 많이 일을 하니까 과로하시게 되는 거고, 그게 이제 피로가 계속 누적되어서 사망에까지 이르게 되는 경우가 이제 과로사인데, 택배 노동자분들께서 적당한 선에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많이 하셔가지고 이런 문제까지 생기게 되는 건가요?
일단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주문했으면 왜 내일 안 와? 아니면은 며칠 안에 안 오면은 또 늦었다고 클레임 거는 문화도 있긴 하고요. 또한 사람 자체 고용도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이 해야 되는 업무에 비해서 가외 업무가 굉장히 많아서 전체 업무의 43% 정도가 주 업무인 택배 배달이나 아니면 택배 이송 이런 문제가 아니라 가외 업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또 인력도 좀 부족한 게 아닌가라는 이야기도 많습니다.
인력이 부족하다라고 하면 이 택배 노동자분들이 배송 업체에 고용이 되어서 하는데 덜 고용했다라는 말씀인 건가요?
고용 형태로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보통은 자영업, 그러니까 독립적인 계약업자로 되다 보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그전까지는 부각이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나도 최근에 갑자기 급증한 경향도 있습니다. 코로나19 이후로 택배 물량이 26.8% 정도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서 고용을 갑자기 늘리지 못하고 기존에 있던 인원들한테 이 부담감이 늘어나다 보니까 아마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았나 싶습니다.
성동구에서는 요양보호사 등 이런 택배 노동자를 포함해서 이 코로나 이런 시국에 노동을 하시는, 그래서 꼭 이 사회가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분들을 저희 필수 노동자라고 하는데, 이분들을 좀 보호하기 위한 조례도 만들었다고 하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위의 법령들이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아서 이분들에게 너무 과한 노동이 요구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택배비라도 좀 많이 드리면 좋은데 택배비는 뭐 조사 좀 해보셨나요?
네, 택배비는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4,000원 이하 선에서 맞춰져 있곤 합니다. 소비자가 결제할 때 4,000원 이하 선으로 보통 맞춰져 있고 물량이 많을 경우에는 좀 올라가긴 합니다만 보통은 우체국보다 낮은 거를 많이 기준으로 삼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추세가 된다면은 궁극적으로는 택배비를 올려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것 같아서 택배비 인상이 되더라도 소비자분들의 양해가 필요해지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전 좀 다른 의견이 좀 있는데요. 그 택배비가 저희가 소비자들이 부담하는 금액이 다 노동자분들에게 가는 게 아니라 택배를 운영하고 있는 배송업체에서 상당 부분 가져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합리적인 그런 균등한 배분 비율부터 다시 한번 사회적 논의가 필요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려야 한다라고 하면 이건 국민적 합의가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다음 뉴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낙태법이 최근에 위헌 소송을 당해서 그리고 위헌의 판정을 받았습니다. 정확히는 헌법 불합치를 받았는데요. 네, 이번에 낙태법 개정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낙태 임신 14주까지 합법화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네, 14주까지도 합법화 추진하고 24주까지는 제한적인 범위에서 낙태를 허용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아마 여성계와 종교계의 갈등이 좀 심화되지 않을까라는 상황입니다.
네, 워낙 사회적으로 민감한 상황이기는 하나 사회가 점차 변화되고 있고, 그리고 또 우리나라에서의 인구 저출산 뭐 이런 문제도 이렇게 암묵적으로 뒤에서 관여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 이거는 뭐 그런 것들을 오해를 불식시키는 법령 개정, 오히려 낙태를 좀 더 유용하게 좀 확장시키는 내용인 거죠.
네네. 이 낙태죄라는 게 사실은 생각했을 때는 큰 그냥 죄로만 보긴 어렵고요. 자기 결정권이라는, 여성의 자기 결정권이라는 문제와 그리고 태아의 생명권이라는 문제, 그러니까 두 기본권이 충돌하는 상황에서 그 죄가 성립하느냐, 어떤 게 더 중요하느냐에 대한 갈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 논란은, 이 논쟁은 뭐 예전부터 계속 있어 왔던 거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 갑론을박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좀 잘 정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네, 이번에 스티브 유 본명이고요. 우리가 흔히 알려지기론 유승준이라는 사람을 알려졌습니다. 이번에 유승준 씨가 비자 발급이 또 거부됐다는 논란과 BTS에 대한 병역 특례에 대한 논란이 있긴 합니다. 네, 스티브 유는 뭐 아시죠? 잘.
네, 뭐 한참 뭐 우리나라에서 주가를 날렸었던 가수인데요. 그 당시에 군 입대를 지연하다가 끝내는 미국 시민권을 얻고 그래서 군 면제가 되었던 케이스였죠.
네, 맞습니다. 군 면제라기보다는 군 회피죠.
군 회피.
네, 이번에 그래서 그 판정을 15년에 냈던 거부에 대해서 대법원이 패소를 판정했습니다. 정부가 그래서 허용해줘야 된다는데 이번에도 또 거부가 됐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정부가 다른 논리, 그냥 그때에만 해당한다라는 논리를 통해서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좀 더 법안을 개정해서 이와 관련하여 병역 고의 피탈자가 생기지 않는 현상으로 갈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BTS에 대해서 정치권에서 병역 특례 논란이 이번에 나왔습니다.
네, 제가 기사에서 보면 그 BTS 팬클럽 아미라고 하죠. 거기에서 그 말씀하셨던 것들을 좀 인용한 기사가 있었는데, BTS는 한 번도 군 병역을 면제해달라고 요청한 적이 없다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정치권에서 먼저 들고 나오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보통 지금 나오고 있는 게 그 대중음악이 아니라 그런 우리가 아는 클래식과 같은 그런 전문적인 분야에서 음악에서는 그 병역 특례나 아니면 다양한 형태의 병역 대체 복무의 형태가 있는데요. 지금까지 대중음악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인정된 사례가 없습니다. 그런 사례에 대해서 차별적인 거 아니냐, 아니면 오히려 이렇게 국위선양을 목적으로 한 면제라면은 오히려 이 사람도 국위선양의 대상이 되지 않느냐라는 식의 논리를 가지고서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다만 좀 그런 게 어떻게 본다면 현재 상황하고도 맞지 않다는 이야기도 굉장히 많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이 병역 문제는 계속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포츠 스타를 포함해서 이렇게 예술인들이시죠. 한참 주가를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시기적 특성과 군 복무 기간이 이렇게 겹치는 것 때문에 병역의 문제가 계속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병역에 복무할 수 있는 기간을 한 40까지 늘려버리면 안 될까요? 그럼 뭐 나중에 본인 활동 다 하고 그 이후에 군대 다녀오시면 그럼 형평성 문제에서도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의경 다녀오셨으니까 한번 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네. 되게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 대학 다니던 중간에 군대를 복무하고 왔습니다만 그래도 경력 단절이 필연적으로 생기는 게 발생합니다. 특히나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런 문제가 좀 심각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생계를 포기하고 국가의 의무를 다하러 가신 분들인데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비군 훈련을 가더라도 자기 장사를 접고 가야 되는 문제들도 발생하곤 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신 뭐 병역기간 증가라든지 아니면은 뭐 다양한 형태의 대체 복무 혹은 다양한 형태의 그 배려를 해주는 하루만 갔다 오고 뭐 일주일, 1년 동안 3번, 3일을 다 복무하는 훈련을 다녀오는 그런 형태로 좀 다양한 형태의 훈련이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네, 대한민국은 헌법에서 군 복무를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국방의 의무를 의무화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누구도 예외 없이 헌법에서 정한 대상이라고 하면 당연히 복무해야 되는 것이 원칙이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그 특성상 그 기간에 가지 못한다라고 하면 다른 합리적 대안을 찾아보는 것이 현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 뉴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울산에서 주상복합에서 큰 화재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네, 저도 TV에서 봤는데요. 그 상당히 큰 화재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강풍으로 해서 화재가 많이 커졌다고 하는데요. 다행히도 인명피해는 사망자가 발생하지 않아서 크게 화재 규모에 비해서는 다행히도 안전하게 진압된 걸로 보입니다.
저는 이 뉴스를 보면서 그 걱정이 좀 많았습니다. 우리 서울숲 근처에 요즘 건물들 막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서울숲이 아니어도 기타 다른 곳에서도 지금 30층 이상의 건물들이 많아져서 우리 성동구도 이런 고층 빌딩 화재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사전에 좀 준비하거나 뭐 확인해야 될 것들이 좀 있죠?
네, 요즘 고층 빌딩에 대한 화재에 대한 경각심이 커지는데요. 일단 개인 집에 대한 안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 집에는 소화기가 혹시 집에 비치되어 있는지, 그리고 아파트 내에 단체 보험이 있는지, 그리고 아파트 개인 자택에 대한 개인 보험이 있는지 여부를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다중이용시설은 그 소화기의 배치 기준이 문이나 아니면 설치물로 이렇게 구획 나뉘어져 있으면 소화기를 반드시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가정용 주택에는 적용되고 있지는 않은데 화재는 우리의 모든 걸 다 없애버릴 위험이 큰 것이기 때문에 얼마 비싸지도 않습니다. 뭐 2, 3만 원 정도면 투척용 소화기는 더 쌉니다. 이런 거 하나씩 방마다 놔두는 것도 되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저희가 이런 화재를 대비해서 우리 구에서 뭐 어떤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네, 근래에 뭐 성동소방서를 생긴 것뿐만이 아니라도 생활안전체험장이라고 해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에 대해서 상황에 어떻게 피난하는지에 대해서 체험할 수 있는 장도 있습니다. 네, 국민 여러분도 많이 참석해보면서 참 체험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네, 가면 뭐 지진 체험장도 있고 이제 가상으로 화재가 발화가 되었다라고 전제를 하고 소화기를 뿌려보는 그런 것도 좀 해볼 수 있으니까 우리 더더군다나 우리 낮 시간에 우리 자녀들만 있잖아요. 자녀들에겐 꼭 필요한 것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네, 다음 뉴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에 전기자동차 많이들 유행하곤 하는데요. 코나 EV에서 불이 났다고 합니다. 네.
네, 이게 소형 RV라 그래서 상당히 유명하고 인기 차종으로 알고 있는데 화재가 났어요.
네, 맞습니다. 네, 배터리에서 화재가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네.
네, 최근에 성동구에서도 충전소 많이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충전소가 지금 현재 계속 늘려가겠다라고 우리 성동구청장님께서 그린 1.5단계, 1.5배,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조금 더 이런 그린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확장시키겠다라는 계획이 발표된 것으로 제가 보았습니다.
네, 최근에 저도 다니면서 많이 보았던 것 같은데요. 근처에서 근데 다행히도 화재 발생은 없었습니다만은 그 근처에서 화재가 발생할 우려가 높아지는 게 현실이다 보니까 근처에 소화기가 있나 제가 알아본 적이 있었습니다. 다만 소화기가 그렇게 자주 눈에 띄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거의 제가 받는 충전소는 못 봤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소화기가 배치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제가 들기도 합니다.
사실 자동차 화재는 이런 전기차뿐만 아니라 예전에도 있었던 문제이죠. BMW 시리즈에서 크게 화재가 나서 계속 뉴스에 크게 나오기도 해서 BMW는 지하 주차장 세우지 마세요라고 하기도 하고, 그런데 지금 최근에 전기차까지 그런 걸로 보아서는 어쨌든 자동차 화재에 대해서는 경각심을 많이 가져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네, 특히나도 이번에 코나 주인 가지신 분들은 현대차에서 리콜을 하겠다고 발표했으니까 혹시나도 문자나 혹시 연락을 받으신 분들께서는 근처에 있는 정비소에 가서 이 관련 리콜을 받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특히나도 뭐 차량 소유자가 자비 수리를 했다고 하면은 그와 관련해서 현대차에 청구하실 수 있다니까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꼭 리콜을 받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앵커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또 우리 성동구가 전기 충전소, 전기 자동차 충전소를 확충하고 있는 지금 과정에 있으니까 이때 소화기도 같이 함께 충전소에 비치해서 유사시에 충전하다가 화재 날 수도 있잖아요. 또는 우리 성동 구민들 누구라도 전기 충전소에 소화기가 있다, 이걸 알 수 있도록 이렇게 많이 좀 인식을 시켜주는 것도 상당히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287 예보의 앵커 김동환.
신반장이었습니다.